천연기념물 제백오십사 호로 지정된 함양 상림. 이곳은 신라 진성여왕 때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조성된 인공숲인데요. 지금은 세계 각국의 연꽃과 총 이만여 종의 식물이 자라는 가치 있는 장소입니다. 특히 봄과 초여름에는 연꽃의 향연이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는데요. 고고한 자태의 연꽃과 연잎이 사람들의 입맛도 사로잡고 있다는 사실 아세요? 함양군은 최근까지 연꽃과 연잎 등 연을 이용한 독특한 밥상을 개발해오고 있는데요. 연잎을 활용한 연잎밥, 연잎전, 연근 오리 훈제, 연근을 이용한 각종 밑반찬까지. 연의 변신 어디까지인지 한번 볼까요? 연잎으로 잘 감싸여진 연잎밥에는 흑미와 찹쌀, 은행, 땅콩, 대추 등 열두 가지 잡곡이 들어있습니다. 연잎밥에 곁들이는 반찬 역시 모두 연에서 나온 재료들을 쓰는데요. 연근과 오리와의 만남, 연근의 멋과 향으로 담은 오리 훈제, 감칠맛 나는 연근 도토리묵, 다양한 음식으로 정성 가득 연잎밥상을 완성합니다.
연은 무공해 유기농 식품으로 최고의 웰빙 음식입니다. 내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고 천연 재료만으로 맛을 냅니다. 이렇게 다양한 연 음식 드시러 함양으로 오세요.
정갈하게 쌓여 나오는 연잎밥 모양에 한 번 반하고, 펼치는 순간 은은하게 피어오르는 향에 두 번 반하고, 여는 순간 덩달아 맛의 세계도 펼쳐지는 듯 윤기 가득한 찰밥이 보기만 해도 식욕을 자극하는데요. 진흙 속에서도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연처럼 보일 듯 보이지 않는 맛과 향을 자랑하는 연잎밥. 아름다운 식탁을 원하신다면 연잎밥이 선사하는 매력 놓치지 마세요.
연잎향이 솔솔 나는 것이 찰밥이라 속이 든든합니다. 연 음식이 다양해 장수 음식으로 최고입니다. 최고야!